배당주 파이프라인 확충 및 성장주 주가 차익을 위한 KIWOOM 자산운용 KIWOOM 미국 대형주 오백 월간 목표 헤지 액티브, 대형주의 성장성과 미국 단기채의 방어력을 결합한 월배당 이티에프를 분석하고자 합니다. 본 내용은 개인적인 생각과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절대 투자 권유를 하거나 반대를 하는 글이 아니므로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KIWOOM 미국 대형주 오백 월간 목표 헤지 액티브 이티에프는 미국 대표 대형주 오백 종목과 미국 단기채를 동시에 활용해 상승 참여 하락 방어를 한 번에 노리는 액티브 전략형 이티에프입니다. 옵션을 직접 매수하지 않고도 protective put을 델타 헤지 기법으로 복제해 매월 목표 방어선을 설정하고 그 달의 시장 상황에 맞춰 주식 채권 비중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주식 비중 오에서 구십오 퍼센트 범위, 결과적으로 변동성을 낮추면서도 대형주의 장기 성장성에 참여하도록 설계되었고 운용 과정에서 발생하는 주식 배당과 단기채 이자를 재원으로 월배당을 합니다. 상장 주식수는 팔십만 주, 시가총액은 약 팔십억 원대로 시작했으며 총 보수는 연 영 점 사구 퍼센트로 안정적 현금 흐름과 하방 방어력을 높이게 설계된 수수료라고 합니다. 최근 글로벌 증시는 미국의 완만한 금리 인하 기대와 경기 둔화 우려가 공존하며 변동성이 높아지는 국면입니다. 이 이티에프는 이런 환경에서 하락 구간에는 채권 비중을 높여 낙폭을 억제하고 반등 국면에는 주식 비중을 신속히 확대하는 동적 비중 조절로 위험 대비 수익을 개선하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상장 첫날엔 거래량이 그리 크게 일어나지 않고 큰 움직임 없이 마감되었습니다. 분배 재원은 미국 대형주에서 발생하는 배당과 미국 단기채의 이자 수익으로 구성되며 운용 성과와 시장금리 배당 여건에 따라 매월 말 분배금 지급을 추구합니다. 특히 금리가 배당 수익률을 상회하는 시기에는 채권 수익이 분배 재원을 보강해 분배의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현재 분배금 규모는 목표치가 따로 있진 않고 운용 결과에 따라 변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이티에프의 운용 전략은 옵션 비용 없이 구현한 방어 전략입니다. 이 상품은 풋옵션을 직접 매수하지 않고 델타 헤지 원리를 활용해 매월 가상의 옵션 조건을 재설정하고 그달의 방어선을 넘지 않도록 주식 채권 비중을 자동 조정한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옵션 프리미엄 상시 지출 없이도 하방 방어 효과를 추구하며 극단적 하락 구간에서의 손실고리를 억제하는 설계가 핵심 강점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동적 자산 배분으로 변동성을 관리한다고 합니다. 주식 비중을 최저 오 퍼센트 최대 구십오 퍼센트까지 유연하게 조절하여 하락기에는 방어, 상승기에는 참여를 강화합니다. 과거 시뮬레이션 기준 월간 수익률 분포의 좌측 꼬리를 줄이고 십오 년 만기에 미국채 수준에 근접한 낮은 변동성을 보이도록 설계하면서도 지수의 장기 성장을 함께 추구한다고 합니다. 비중이 수시로 조절되지만 평균적으로 주식 약 육십 퍼센트, 채권 약 사십 퍼센트 비중을 유지하기에 두 자산에서의 배당이자 발생이 꾸준한 분배 재원이 된다고 합니다. 대형주 라지캡 오백 기업에 투자하기 때문에 최근같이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도 분배금이 현금 흐름의 완충제 역할을 해 장기 보유의 심리적 안정감을 높여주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KIWOOM 미국 대형주 오백 월간 목표 헤지 액티브 이티에프는 미국 대형주의 성장성과 미국 단기채의 방어력을 한 바구니에 담아 옵션 비용 없이 구현한 월간 방어선 전략으로 하방 제한, 상방 참여를 동시에 노리는 솔루션이라고 합니다. 데일리 단위 모니터링과 동적 rebalancing을 통해 시장 충격 시 손실폭을 줄이고 회복 국면에는 주식 비중을 빠르게 높여 장기적인 자본 이득을 추구하는 구조를 갖추었다고 합니다. 또한 매월 말 월배당을 지향해 안정적 현금 흐름을 제공하는 동시에 연금 중위험 성향 계좌에서의 코어 홀딩으로 적합하다고 합니다. 변동성은 줄이고 시장은 놓치지 않겠다는 목표에 잘 맞는 구조인 만큼 보수적이되 성장 참여를 원하는 투자자, 고정 육십 대 사십 대신 상황 대응형 자산 배분을 찾는 투자자에게 유의미한 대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유튜브에서는 블로그의 글을 요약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참조해주시기 바라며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